자, 챕터 십이의 Theme Reading 일 번 지문입니다. 자, there are approximately six thousand languages in the world. 자, 존재 구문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얘가 주어. 그러니까 are죠. 복수니까. 자, 존재 구문 적어놓고. 자, 그래서 대략 육천 개의 언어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그래서 which are spoken by seven billion people in one hundred eighty-nine countries. 그래서 백팔십구 개에서 칠십억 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말하여지는 육천 개의 언어가 있습니다. 얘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어, 앞에 있는 world가 선행사가 아니라 여기 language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여기 are가 들어온 거죠. 자, among these languages, 이러한 언어들 중에는, 이러한 언어들 among 뭐뭐 중에, 자, 이러한 언어들 중에는 there are two hundred twenty-five indigenous languages in Europe alone. 자, 유럽 홀로에는, 유럽 혼자에는 이백이십오 개의 토착 언어가 있습니다. indigenous 하면은 그 원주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원산지에, 거기 이제 토박이에, 그러니까 토착 언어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대략적으로 삼, 어, 삼 퍼센트입니다. 전체 세상, 그러니까 세계의 전체, 전체, 세계 전체가 아까 육천 개의 언어라 그랬죠? 이거의 대략적으로 삼 퍼센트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콤마 which, 어, 뒤에 is 단수 들어왔어요. 그럼 선행사가 뭐냐라는 게 중요해지겠죠? 자, 여기에는 language 얘가 선행사가 아니라 이 which의 선행사는 이백이십오라는 이 숫자가 선행사예요. 그러니까 이 이백이십오라는 이 숫자는 대략 음, world total은 육천이었으니까 육천의 삼 퍼센트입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게 도대체 이백이십오인데 단수가 돼야 되느냐? 자, 일단 음, 설명해 보면, 자, which는 그러니까 결국 이백이십오라는 얘기죠. 근데 이거는 또 뭐라고 설명할 수가 있느냐? The number of 음, indigenous 이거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음. 자, the num, 어, 그래서 유럽에서의 토착 언어의 숫자. 근데 우리 뭐 the number of 하면은 많이 어디선가 배워본 거 있지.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숫자인데 뒤에 언제나 뭐가 온다고? 복수 명사가 온다고. 그러니까 language에 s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거 자체는 어떻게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한다고. 아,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죠? A number of는 많은 이라는 뜻일 뿐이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숫자라는 명사인데 이거 자체는 단수 취급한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그죠? 어, 기억나야 돼. 자, 그래서 이 이백이십오라고 하는 거는 이 표현이기 때문에 이거는 단수 취급하니까 여기가 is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어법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어법 시험. 음.
자, there are even more indigenous languages spoken in Asia and Africa. 그리고 훨씬, 자, 비교급 수식을 하고 있죠. 훨씬 더 많은 토착 언어들이 있습니다. 말하여지는 토착 언어래요. 아시아와 아프리카에는. 자, 그리고 그것은 이러한 나라들을 그리고 그것은 이러한 나라들을 자, 놓습니다. 그 세상의 세상의 앞에 ahead of 하면은 전치사죠. 뭐뭐의 앞에. 자, when it comes to the number of languages spoken. 그래서 말하여지는 언어의 숫자에 관하여서는, 자, when it comes to 하면은 about이랑 똑같은 전치사예요, 그냥. 어, 그래서 말하여지는 언어의 숫자에 관하여서는 자, 그 세상의 앞에 이러한 나라들, 이러한 나라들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 이러한 나라들을 놓습니다. 자, 역시도 또 여기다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자, 여기서의 또 그러면 선행사는 뭐냐? 계속적용법의 관계사. 요거 앞강에서도 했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쓰네. 자, 계속적 관계사의 특징은 선행사가 특정 명사가 아니라 앞의 내용일 수 있다. 그래서 얘 선행사는 얘 선행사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이게 전체가 내용이 선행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에는 이백이십오 개의 언어가 있는데 아시아하고 아프리카에는 훨씬 더 많은 토착 언어들이 있다. 그것이 그러니까 그 내용이에요. 그게 선행사야. 그것이 그러니까 내용이니까 이 내용일 때는 단수 취급해 주는 거예요. 단수 취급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에 에스가 붙어 있는 거예요. 삼 인칭 단수로. 그것이 그러니까 아시아와 아프리카에는 훨씬 많은 언어가 있다는 그 사실이, 그 내용이 이러한 나라들을 어? 언어의 숫자에 관하여서는 세상에 앞에 놓는다. 어, 그러니까 이 그 뭐야, 오 대륙 음. 아니, 오, 육 대, 오 대 영, 육 대 주니까 육 대 주가 되는구나. 하긴 뭐 근데 남극은 사람이 안 쓰니까. 자, 하여튼 다섯 개 대륙에서의 대륙에서 그 언어 숫자로 순서를 매기면 아시아와 아프리카가 일, 이 등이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두 군데, 여기 두 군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법 문제로 거의 틀림없이 나올 것 같아. 잘 알아두고요. 자, on an individual level, 자, 개인적 수준에서는 many people speak more than one language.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자, 한, 어, 어, 한 개 언어 이상을 말을 합니다. 자, 사실 half of the world's population speaks more than one language. 그래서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말을 합니다. 하나의 언어 이상을.
자, 여기 또 중요한 부분 또 speak에 S 붙어 있어요. 자, 세계 인구는 삼 점 오 billion people. 어, people 들어가니까 이거 복수 아닌가? 어, 아니라. 자, half는 절반이라는 뜻이죠. 자, 절반이라는 뜻인데 이것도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부분 표현이 나오고 뒤쪽 of에 뒤쪽 of에 단수 명사면 단수 취급이고, 자, 복수 명사면 복수 취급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지금 half of 다음에 world's population, 세계 인구, 이건 지금 군집 명사를 사용을 해가지고 단수 취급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단수 명사니까 population, 그러니까 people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가로 열고 나온 내용일 뿐이고 세계 인구가 삼, 어, 삼십오억 명의 사람들. 어, 근데 요거 자체는 단수 명사로 갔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단수 취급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s가 붙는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many languages have five thousand words or more. 많은 언어들이 오만 단어 혹은 그 이상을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individual speaker, 그러니까 개개인의 이 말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이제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사람들은 normally know and use. 자, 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알고 사용할 뿐입니다. Only a fraction of the total vocabulary. 그래서 단지 일부분, 전체 어휘의 일부분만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in everyday conversation, 매일상 매일의 대화에서 사람들은 단지 몇백 단어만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우리나라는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미국은 미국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고등학교만 졸업한 사람들, 그 정도 수준의 사람들은 그게 뭐 일반인이지. 어, 우리나라처럼 그 대학을 가는 율이 많은 게 아니니까 사람들은 단지 오백 단어밖에는 잘 안 써요. 오백 단어. 그래서 왜 미국에 가서 몇 년 있으면 미국에 가서 조금만 있어도 영어를 잘하는 것 같아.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왜냐? 오백 단어밖에 안 쓰다 보니까 우리 영어 시험 성적 나오는 거 보면 알잖아. 모의고사 같은 거 봐보면 점수 언제 잘 나와? 단어 많이 외우는 사람이 무조건 점수는 잘 나와. 무조건 일 등급 나오고 그러는 거지. 단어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어. 그런데 그러니까 어, 영어 같은 데서 이렇게 어휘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백 단어밖에 안 쓰니까 오백 단어면 머리 나쁜 사람도 웬만하면 외워. 자주 반복해서 쓰다 보면. 그러니까 그 언어밖에는 안, 어휘밖에는 안 쓰니까 되게 잘해 보이는 거야. 근데 실제적으로 뭐 시험 보고 그러면 이제 그, 어? 일 등급이나 이런 거 안 나오고 토플 같은 거 보면 만점 안 나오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지. 어. 그러면 못 하는 거지, 영어를. 일단 대학 좋은 데 가는 사람이 영어를 잘하는 거지. 영어 잘한 대학 좋은 데를 못 가고 있는데 영어 잘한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가 되겠죠. 어. 그래서 자, 무조건 어, 대학은 일단 여러분들 원하는 대학, 그러니까 좋은 대학, 좋은 대학에 여러분들이 어, 뭔가 되고 싶은 거가 될 수 있는 대학을 그런 데, 좋은 데지, 그런 데를 가기를 바라고. 자, 하여튼 이 지문에서의 내용은 세상에는 참 많은 언어들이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한 단어, 어, 한, 어, 한 종류의 언어 이상을 쓴다. 라는 뭐 그런 내용의 글이죠. 예.